여기서 씻고 나와서 수건을 한번 건조시키고 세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동선이 너무 좋겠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손으로 쑥 누르면 책이 끝까지 들어가요. 다 층별로 책 등의 라인을 맞춰서.
깔끔했던 그 비결이 이거였네요. 라인이 맞아요.
저희 부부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왼쪽은 손이 잘 안 가는 거예요. 오른쪽 칸에 조미료 존으로 잡고,
아, 이렇게 쪼리를 꽂아서 보관하시네요.
네, <laughs> 쪼리가 부피가 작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 살고 있는 33살 정승희라고 합니다. 여기는 25평 신축 오피스텔이고 남편과 저 2인 가구가 생활하고 있습니다. 피부 질환이 있어서 마스크를 쓰고 출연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주방입니다. 저희 부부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요리를 이렇게 하다가 조미료가 필요한데 왼쪽은 손이 잘 안 가는 거예요. 오른쪽 칸에 조미료나 케찹 이런 것들을 모아봤어요. 그래서 오른쪽은 조미료 존으로 잡고 왼쪽은 이런 디저트, <laughs> 저희 남편이 좀 초코 러버라서요. <laughs> 이거는 다진 마늘인데
오, 큐브가 예쁘네요.
네, 이렇게 얼음 트레이에 한번 소분해봤어요. 저희 부부가 둘 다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평소에는 냉장고가 꽉 차 있진 않은데요. 저번 주에 코스트코를 오랜만에 다녀왔어요. 꽉 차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너무 좋아요. 든든하겠습니다.
파 한 단을 800원에 파는 곳이 있어가지고 제가 눈물을 머금으며 이제 소분한 파가 있고요. 딸기도 소분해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에어프라이어 전용으로 쓰고 있는 손잡이인데요.
아, 손잡이였어요?
네, 이렇게 꽃갈 모양으로 나오더라고요. 손잡이로 이렇게 꺼냅니다. 이거는 실리콘 냄비 받침대인데 그 상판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여기 찍힘이 발생할 수 있어요.
네. 네, 실리콘으로 된 받침을 하나 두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후크를 부착해서 이렇게 선 말아놨고요. 여기 에어프라이어 관련된 소품들을 좀 색상을 맞춰봤어요. 이쪽은 저희가 가장 자주 쓰는 밥그릇, 국그릇, 위에는 이제 손님들 오시면 가끔씩 쓰는 그릇들이고요. 여기는 저희가 또 면기를 되게 자주 써서 무겁기도 하니까 좀 하부장으로 면기는 뺐고,
여기 포트 위에 세척 이거는 왜 적어 놓으신 거예요?
커피포트 이제 물때 끼고 하잖아요.
네.
그거 이제 기억하려고 청소해라. 네, 저한테 주는 사인이에요.
아, 나한테 사인을 보내놓는 거예요?
네, 여긴 저희 메인 상부장인데요.
오.
네.
와, 컵이 이렇게.
보통은 그릇이나 접시류를 많이 수납하실 텐데 저는 여기에 컵들한테 자리를 내줬어요.
오, 이거 엄청난 과감한 선택인데요?
네, 맞아요. 이렇게 물건을 모아보니까 컵이 되게 많은 거를 알고, 아, 내가 되게 컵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컵을 사용하면은 뉴욕 여행 갔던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컵이에요.
그럼 여기는 컵들이 다 사연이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컵을 좋아하는 걸 아니까 제 친구가 선물해준 거고요. 1층, 2층, 3층으로 세분화를 시켜봤어요. 제가 좀 키가 작다 보니까 설거지할 때 이게 있어야 싱크대 높이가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설거지 다 끝나면 그냥 발로 이렇게 툭. 원래 욕실 발판인데요.
아,
네, 러그만 한 장 얹어서 꾸며봤어요. 이쪽은 텀블러나 물병, 커피, 차 종류 이런 것들을 모아봤는데요. 이런 나무로 된 티코스터라서 비슷한 재질이고 색상이라 같이 좀 모으니까 통일감이 있더라고요. 이 언더 선반을 하나 얹으니까 새로운 공간이 생겨서 여기도 수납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건 다 길이를 재서 구매하신 거예요?
무조건 실측을 정확하게 해보고 수납용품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냉장고 수납용으로 나온 수납용품인데 저는 냉장고에서 딱히 필요가 없어서 청소용품들을 모아놨거든요. 이렇게 빠져요.
아, 분리가 돼요?
네, 분리가 돼서 결착시켜가지고 이쪽은 텀블러나 물병, 좁은 틈새 같은데 청소할 때 쓰는 용품들 모아놨고 이쪽은 좀 면적이 넓은 곳들 위주로 청소하려고 이렇게 구분을 시켜봤습니다.
네.
이거는 전해수기라고 하는데요. 수돗물을 전기로 분해해서 살균이나 탈취제를 만들 수 있는 기계거든요. 따로 탈취제 같은 걸 사지 않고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 책꽂이 아닌가요?
맞아요. 잘 안 쓰는 책꽂이라서 텀블러나 물병 건조하는 거고요.
이게 뭐예요?
이게 행주걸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요?
네, 맞아요. 여기는 하부장인데요. 종량제 봉투인데 키친타올 심지를 사용을 해봤어요. 여기 심지 안에 들어있는 건 20리터, 밖에 있는 건 10리터인데 몇 장 남지 않은 상황에서 키친타올 심지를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저한테는 되게 편리한 수납법이 되더라고요. 네, 여기 저희 안방인데요.
저희 부부는 침대를 따로 쓰고 있어요. 장판 사용하는 온도도 다르고 서로 잠버릇도 다르다 보니까 아예 싱글 침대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운데를 이 베개로 나눠준 거예요?
딱히 그건 아닌데 제가 저걸 안고 자요.
남편을 안고 자진 않나요?
<laughs>
신혼이시라 하길래. <laughs>
또 제가 애정하는 베개 커버인데요. 보통은 베개 커버에 지퍼가 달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베개 커버도 자주 갈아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 밴딩으로 된 베개 커버를 찾았어요.
아, 이 베개 브랜드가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 베개 커버랑 사용하시는 베개랑 사이즈만 잘 맞으면 간편하게 베개 커버 교체할 수 있어서.
이게 보통 침대 매트리스에 이불 씌울 때, 이불 커버 씌울 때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여기 있어요. 네, 맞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여름이라 쿨링 패드 많이 쓰실 텐데 제가 오래 전부터 쓰던 이게 대자리예요.
아니,
대나무 돗자리라고 하죠. 이걸 깔고 자니까 이제 너무 시원해서 또 되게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남편 대자리가 싫대요?
네, 싫대요. <laughs> 네, 그래서 존중해줘야죠, 남편 의견도.
취향이 확실합니다.
이거는 다리 쿠션인데 다리 너무 뻐근한 날 이제 얘를 이렇게 깔고 누워서 이제 대자로 자는 거예요. <laughs> 사용 안 할 때는 이제 여기 올려서 뭔가 하나인 것처럼 보이게.
보관하고 보호색으로 뻔뻔하게 저렇게.
네, 맞습니다.
이 친구도 지금 보호색하고 있는데 얘는 뭐예요? 목침인가요, 설마?
아니에요. 무릎 베개라고 제가 옆으로 막 잠을 자니까.
침대 용품이 많이 있으세요. <laughs> 수면의 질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딱히 그 결혼 액자가 없잖아요. 이거 피규어로 그냥 이렇게 꾸몄거든요.
아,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우와, 너무 귀여운데요?
네. 여기는 화장대인데요. 안방 화장실에서 씻고 나왔어요. 제 속옷 칸, 남편 속옷 칸. 굳이 칼각을 잡지 않고 이렇게 그냥 돌돌 말아서 옷 수납하는 게 저한테 너무 편리한 방법이더라고요. 빨래 건조대인데 보통은 세탁실 그 근처에 많이들 수납하실 수 있는데요. 안방 문 뒤에 이렇게 걸어봤어요. 여기서 씻고 나와서 수건을 한번 건조시키고 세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가 동선이 너무 좋겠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바로 스킨로션 바르기 바쁘잖아요.
맞아요.
젖은 수건 어디다 걸어놓긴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이제 수건 마르면 바로 가지고 이제 세탁기로 가는 거죠.
그리고 빨강색은 제 수건, 네, 남색은 남편이 사용하는 수건으로 그렇게 정해봤어요.
오.
같은 디자인이고 또 비슷한 색상으로 있으니까 수건장을 열었을 때도 뭔가 편안함을 주는 거죠. 차분한 느낌이랄까요? 이거는 속옷 건조대인데요. 이렇게 접이식이거든요.
오.
제가 손빨래 하는 게 좀 오래전부터 습관이 돼 있어서 수건대에 걸고 속옷을 빨아서 건조시켜요. 이게 이제 접이식이 되니까 공간 차지도 덜하고 그래서 좋습니다.
바로 보관합니다.
네, 여기에 쏙 넣고. 냉장고 소스 홀더인데 치간칫솔이 너무 돌아다녀서 찾기 쉬우라고 여기에 걸어서 딱 보이는 곳에 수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본죽 반찬통이거든요. 여기 안에 녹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녹이 슬어서 녹물이 다 여기 묻더라고요. 그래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불편해서 마침 이 본죽통이 생긴 거죠. 쏙 넣었는데 완전 안성맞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옆에 거도 똑같아요?
네, 이거는 녹이 슬진 않고 이 액체가 좀 묽은 재질이어서 잘 흐르더라고요. 바닥에. 본죽 반찬통 안에 쏙 넣으니까 잘 들어가더라고요. 네, 여긴 저희 거실인데요. 미니 홈카페처럼 꾸며봤어요. 저희가 여기로 이사를 오면서 장만한 소파인데요. 트랜스포머처럼 변신을 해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나오거든요.
아, 어머나.
그래서 침대로도 활용할 수 있고
오, 아, 이거 어디까지 나와요?
딱 여기 러그 앞까지 나오게 했어요. 안방에는 이동식 모니터 여기 앞으로 끌어와서 같이 영화도 보고 저희 미니 도서관으로 꾸며봤어요.
우와, 책 진짜 정리가 왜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네, 제가 도서관 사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서부터는 다 남편이 보는 책인데요.
네. 오, 철학책도 있고 뭐 종교책도 이렇게 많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정리나 청소 관련된 책, 이쪽은 신학책, 철학 관련 이렇게 분류를 해봤습니다. 색상도 통일했고 이런 시리즈 책들은 한 번에 모아놨고 원래 이렇게 손으로 쑥 누르면 책이 끝까지 들어가요.
네.
근데 제가 다 층별로 책 등의 라인을 맞춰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을 한번 줘봤습니다.
아, 깔끔했던 그 비결이 이거였네요. 라인이 맞아요. 이거 중요할 것 같아요.
최근에 날파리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개피를 한번 사봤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더라고요.
네. 날파리가 줄었어요?
네, 많이 줄었어요. 저희 부부가 여드름 패치를 좀 자주 사용하거든요. 여드름 패치를 다 쓰고 여기에 모아요.
어, 그래요?
네, 이게 본죽 반찬통인데 여기서 거울을 보면서 한 번에 모아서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하나씩 버리기 어려워서 그런 거예요?
네, 그게 불편했고 막 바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 한 번에 모아서 가니까 편한 거죠. 요거는 물티슈인데요. 물티슈에서 옷을 입힌 거죠. 네. <laughs> 얘가 지퍼가 있어서 네.
아, 뒤가 열립니다.
이제 옷을 입히지 않으면 색깔이 적나라하게 보이는데 이런 인테리어 요소랑 맞추려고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커버를 씌워봤습니다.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밝은 옷 빨래해야 될 것들 모아놨고 밑에는 수건 모아놨고요. 네, 여기는 양말만 따로 모아놨어요.
오, 이게 조그만 것들만 이렇게 있네요.
네, <laughs> 그 메쉬 가방인데 이제 통풍도 되고 해가지고 제가 예전 집에서는 가로로 된 분리수거함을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로 이사를 오니까 세로형이 필요한 거예요.
네.
위에는 제일 가벼운 비닐, 플라스틱, 밑에는 캔, 유리 이제 요런 종류로 좀 분리수거를 하고 있어요.
쫄 때까지 같이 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걸 수가 있나 봐요.
네. 이제 쓰레기를 버려 나가야 되잖아요. 꽉 차면.
네.
근데 얘네 비닐이 다 타포린백에 빠져 있으면 이제 쫄 때만 앙상하게 있잖아요.
네.
이제 그 순간에가 되게 힘을 못 받는 거죠.
오뚜기 화이트 식초 말통으로 갖다 <laughs> 놓으신 분은 처음 봤습니다. <laughs> 이거 다 식초예요?
네, 맞아요. 이 소분된 걸 가지고 섬유유연제 대신에 이제 식초를 여기에 붓는 거죠. 요 입구랑 요 입구랑 좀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서 편하다.
아, 이게 주둥이가 딱 받쳐지네요.
네, 맞아요. 주방 커피포트랑 에어프라이어에도 제가 써놨는데 세탁기랑 건조기도 청소하는 거 까먹지 말라고 이렇게 labeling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는 팬트리인데요.
오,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가 약 종류를 모아놓은 곳인데 이 틴 케이스 색깔별로 좀 제가 기억하기 쉽게 약을 넣어놨거든요.
아, 진짜네요.
네, 초록색에는 초록색 약.
<laughs> 만약 보라색 들어오면 어떡해요?
보라색 들어오면 좀 비슷한 톤이니까 네, 여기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연보라네요, 여기.
소형 가전 같은 경우는 전용 비닐이나 그런 가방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장바구니가 몇 개 남아서 소형 가전 안에 넣고 이렇게 묶어서 그냥 간편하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오, 저 보자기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있는 물건에서 좀 활용을 해보려고 이렇게 수납을 했습니다.
먼지 안 쌓이겠는데요?
여긴 저희 서재예요. 여기가 제 자리, 여기가 남편 자리인데 자판도 되는데 핸드폰이나 태블릿 거치도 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작업하면서 핸드폰 내용도 확인하고 노트북 쓰고.
우와. 이거 탐나는데요, 이거? <laughs>
이것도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건데 이거 밑에 러그를 깔아서 한 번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아.
밑에 층에 소리도 덜 날 것 같고, 이 공간이 서재다 보니까 서재에 어울리는 문구용품 그런 위주로 모아봤는데요. 테이프류, 조금 스티커나 편지봉투, 밑에는 색연필, 사인펜 비슷한 물건들로 수납을 해봤습니다. 저희 드레스룸이에요. 다이소에 파는 칸막이 정리함이거든요. 이쪽 칸은 제가 지금 신는 양말, 여기는 이제 남편 양말. 칼각으로 접지 않아요. 이렇게 양말을 포개서 이 상태로 반 접어서 쏙 넣어요. 쏙 수납이라고 저는 이름 붙이고 있거든요.
오. 아, 쏙수납.
네, 쏙 빼고 쏙 넣고. 트롤리에는 바지나 좀 가벼운 티셔츠류, 한번 입은 옷들 위주로, 여기는 외투류 걸어봤습니다. 여기가 어떻게 보면 스타일러 대기 공간이라고 할까요? 스타일러가 5구짜리예요.
네.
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외투가 5개보다 많으면 여기 대기를 하고 있다가 살균이 돼서 나오면 여기 걸려져 있던 애들이 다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laughs> 이게 5벌이 될 때까지 모아놓죠. 붙박이장인데 왼쪽 칸에는 사용자별로 크게 분류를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에 재질이나 색상으로도 한 번 더 분류를 해준 거죠. 여기 밑에도 보시면 지금 현재 입는 반팔 티인데 여기 앞쪽이 제 거, 뒤쪽이 남편 거.
여기 걸려있는 건 뭐예요?
제습제 일회용은 아니고 반영구로 쓸 수 있더라고요. 요 안에 있는 걸 빼서 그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쓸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예전에 샀던 거라 지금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쪽은 저희 남편 신발이랑 제 슬리퍼 이제 몇 개 이렇게 수납을 해봤어요. 클립을 꽂아줬거든요.
아, 이렇게 쪼리를 꽂아서 보관하시네요.
근데 <laughs> 쪼리가 부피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만 덩그러니 두 개에는 공간이 너무 아까운 거죠. 이렇게 세로로 꽂아서 수납을 하니까 네, 이것도 보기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돗자리나 외출해서 쓸 수 있는 방석류를 모아봤거든요.
아, 깔개도 있네요.
네, 요런 깔개 아시죠? 제가 신문지를 같이 넣어놨어요.
아, 네. 신문지가 있네요.
네, 여러 명이 외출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이 방석 두 개로 해결이 안 되잖아요. 방석 옆에 이제 신문지를 같이 수납을 해서 여기에 넣고 이제 외출을 하러 가는 거죠. <laughs> 저희 아빠의 깔끔하고 단정한 성격과 엄마의 아기자기한 그런 모습을 좀 두루 갖춘 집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공식적인 단어는 아닌데 저는 미니멀리스트도 아니고 maximalist도 아니에요. 조화롭고 포근한 공간을 만들어가는 미니멀리스트랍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해 탐구할수록 내가 좋아하는 인테리어 취향이 무엇이고 나한테 편안한 정리 방법이 무엇이고 내가 좋아하는 색상과 디자인의 물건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더라고요. 저에게 좋은 집이란 나의 작고 소중한 행복 요소들의 집합체라는 생각이 들어요. 구독자분들의 공간에도 항상 평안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